할렐루야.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좀 같이 나누게 됐는데요. 오늘 본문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고 계시는 너무도 익숙한 본문입니다. 주님께서 세 번의 질문을 하고 또 그 세 번의 베드로의 대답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님의 질문, 세 번 반복되는 질문은 어떻게 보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세 번의 질문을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러니까 어떤 제자들을 대표하는 베드로에게 질문을 하시죠. 그리고 이 질문은 베드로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 당시에 같이 있었던 제자들과 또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 번의 동일한 질문에 베드로는 또 동일한 대답을 세 번 하게 되고, 이어 주님은 동일한 명령을 세 번 또 반복해서 내리고 계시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세 번씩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하셨을까? 이 본문에 대한 해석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 한 두어 가지 해석이 좀 유명한 해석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는 세 번 반복했다라는 것은 베드로에게 특별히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베드로가 세 번을 주님을 부인한 그 사건을 주님께서 기억하셔서 베드로에게 공개적으로 고백할 수 있는 기회, 세 번을 배반했으니 세 번을 다시 고백할 수 있는 기회, 그 만회의 기회를 주셨다라는 해석입니다. 죄책감으로 평생 시달리며 살 수밖에 없었을 텐데 이런 기회를 주셔서 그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부분들을 극복하고 살게 해주셨다라는 것. 사랑, 어떻게 보면 주님의 사랑은 이처럼 실수를 덮어주고 기회를 주시는 것이다라는 어떻게 보면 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예로 들지만 사랑이라는 것이 상대가 할 수 있는 것을 요청하는 것이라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와 같은 교훈을 얻을 수 있다라는 해석입니다. 예수님의 질문이 네가 나를 사랑하냐라는 질문입니다. 헬라어로 사랑이라는 단어는 우리 이미 잘 알고 있지만 아가페, 필레오, 에로스 이 세 단어를 사용합니다. 우리말에는 이 모두를 다 사랑이라고 구분 없이 번역하고 있는데, 아가페, 필레오, 에로스는 각각의 뜻이 조금씩 미세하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잘 알고 있는 아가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이야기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필레오는 지체 간에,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간에, 형제 자매 간의 그 사랑, 우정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사람 간의 사랑을 통칭해서 사용할 때 쓰는 단어가 바로 필레오이죠. 에로스는 잘 알듯이 남녀 간의 사랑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주님께서 질문을 하실 때 베드로에게 너 나 사랑하니? 라고 할 때의 단어는 어떤 단어를 사용했냐? 아가파오, 즉 아가페의 사랑을 묻고 계십니다.
즉 무조건적인 그 사랑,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는, 뭐 그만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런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죠. 이에 대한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의 그 사랑은 필레아, 즉 필레오의 사랑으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그 아가페 사랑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고백이 될 수 있죠. 주님께서 다시 물으십니다. 이 물으실 때 역시나 아가파오로 물으셔요. 이에 대한 대답은 베드로는 다시 한번 필리아, 필레오의 사랑으로 대답을 합니다. 역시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시는 무조건적인 그 아가페적인 사랑은 불가능하지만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한 필레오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겠다라는 고백을 의미합니다. 그러자 세 번째 주님께서 단어를 바꾸셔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필레오 하냐고 물으시죠. 어떻게 보면 베드로의 수준으로 내려가서 그의 수준에 맞는 그가 할 수 있는 사랑을 요구하신 겁니다. 이에 베드로는 역시나 필리아, 필레오의 사랑으로 답을 하게 되죠. 사랑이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상대가 가능한 것, 상대에게 가능한 것을 요구하는 것, 상대가 들어줄 수 있는 것을 요구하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죠. 요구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한다면 결국 상대를 주눅들게 하고 그 요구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또 내가 서운함을 갖게 되고 그래서 서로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불편해지는 그러한 것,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젊은 남녀가 결혼해서, 얼마 전에 읽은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젊은 남녀가 결혼해서 단칸방에서 살게 됐습니다. 여자가 남편에게, 부인이 남편에게 요구를 해요. 자기야, 내가 아이 낳는 날 나 꼭 장미꽃 선물해 줘야 돼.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출산이 가까워지고 어느 한밤중에 출산의 진통으로 인해서 병원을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병원에 들어서자 남편이 그제서야 그 약속을 기억해냅니다. 한밤중이고 꽃집은 다 문이 닫혔고 그러니 어디서 꽃을 구할 데가 없다라는 것이죠. 남편이 생각에 생각을 거듭하다 보니까 자신들이 살고 있는 단칸방 주변에 장미 넝쿨이 있는 것이 기억이 났습니다. 급하게 달려가서 그 꽃 하나를 꺾어서 병원으로 가져오고 아내에게 선물로 줬죠. 그랬더니 부인이 당연히 기뻐하겠죠. 기뻐하는데 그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남편도 기뻐하는데 그 남편의 기쁨은 조금 다릅니다. 아내에게 고마움을 갖고 있는 거죠. 만약에 아내가 다이아 반지라든지 명품 백을 원했다. 그러면 이것은 이들이 이 행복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것을 요구했다면 그 둘 사이엔 어떻게 보면 불행이 찾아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이 바로 이렇다라는 겁니다. 요구해서는 안 되는 것 혹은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는 것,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죠.
남편에게 힘에 지나는 정말 힘, 능력 밖에 있는 돈을 요구하는 부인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식에게도 이룰 수 없는 성적을 요구하거나 혹 아내에게 그 아내가 할 수 있는 능력 밖의 일을 요구하는 것은 서로 불행을 자초하는 일이 되는, 즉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베드로로 대표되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사랑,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랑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 능력 밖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사랑으로, 우리의 최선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라고 요구하고 계시죠. 그러니 그것은 지나친 요구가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 내가 할 수 없는 사랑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그런 사랑을 주님께 드리는 우리에게 주님은 다른 명령을 또 내리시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것도 해석이 분분합니다. 어린 양이라는 아르니온이라는 단어를 썼다. 두 번째 양은 장성한 양인 프로바톤을 썼다 해서 해석을 좀 나누기도 하는데 그것은 다 접어두고요. 주님께서 정말 당신의 제자, 당신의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명령하시는데 당신의 양, 즉 당신이 사랑하는 다른 사람들을 돌보고 섬기라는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정말 내 최고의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들에게 주님은 무슨 명령을 하시냐? 서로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돌보라는 것을 명령하고 계시죠. 우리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한 귀하고 놀라운 뜻이라는 것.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너무도 많이 이 일에 실패하고 맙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만 실패하고 사냐? 그 외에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시는 다른 인생의 분야에서는 우리가 늘 성공하느냐? 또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 교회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참 열심히 일하고 열심으로 정말 준행하려고 하지만 정말 많은 실패를 맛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질문할 수 있겠죠. 그럼 정말 그 일 어떻게 이룰 수 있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신 후에 이어지는 얘기, 나를 따르라 하시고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인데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제까지 네 인생 네 마음대로 운전하면서 살았지만 이제부터 너 항복해. 내가 너를 운전해서 살 거야. 그렇게 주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요한은 어떠한 모습으로 순교해서 어떠한 죽음을 하나님께 영광 돌릴지 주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베드로가 순교할 것을 예고한 것으로 말씀하신 것은 맞지만, 그런데 베드로가 이 말씀을 받은 후 즉시 순교를 했는가라고 한다면 그렇진 않죠. 이후에도 상당한 시간이 흐른 후에 그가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순교의 그 순간, 정말 그 순교의 순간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을 돌릴 거야 라는 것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때까지 가는 모든 과정 속에, 남은 삶 속에 매 순간순간 나는 날마다 죽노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날마다 스스로를 죽여서 내 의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지대로 사는 그런 순교자적인 삶을 사는 그 베드로를 이야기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각기 제가 가고 싶은 길대로 걸어갑니다. 어린아이가 걷지 못할 땐 엄마 품에 안겨 있다가 걸음마를 배운 후에는 정말 지 가고 싶은 대로 막 돌아다닙니다. 사람의 본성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걷고자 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주님의 제자, 그러한 사람들은 주님의 손에 자신을 의탁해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뭐냐? 주님으로부터 다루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어떠한 곳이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하나님을 다루는 법을 가르치고 그것을 알려준다면 그것은 모두 다 이단이고 사이비입니다. 기독교 정신은 하나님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루어짐을 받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삶, 그 삶을 살며 또한 주님이 요구하시는 주님의 사람을 사랑하는 비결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 땅에 이루어드리며 사는 그 삶의 힘, 바로 여기서 주님으로부터 다루어짐을 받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한번 각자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을 되돌아볼 때 내가 의지해서 내가 한 일이 많은지 아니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되어진 일이 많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아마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되어진 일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럼 그것을 그냥 우연으로만 생각할 거냐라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라고 인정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아마도 앞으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다루셔서 우리의 삶에 많은 것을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돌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귀한 일을 이루며 사는 그 모든 일들, 그럼 그것을 내 의지와 상관없으니 그냥 우연히 된 일이라고 우리가 여기겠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두 팔 벌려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 그분의 손에 맡긴다면 바로 그러한 삶을 통해 내 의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삶을 우리가 살게 되고 그것을 우리는 믿음의 삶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삶을 되돌아보면 제가 하려고 해서 된 일보다 제 뜻과 상관없이 이루어진 일이 훨씬 더 많음을 알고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 제 삶 속에도 제가 이루려고 하는 일보다 제가 의지하지 않은 되어지는 일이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뭔가 이동하고 삶의 자리를 바꾸고 이런 것은 우리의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의지하고 소원하고 바라는 것 있고 기도하겠지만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의 의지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바꾸고 우리의 삶의 정황을 바꾸고 모든 형편을 하나님께서 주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하나님께서 옮겨 심기도 하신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라 믿는다면 우리가 할 일은 그저 주님께 두 팔 벌리는 것. 오늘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신 것처럼 두 팔을 벌려 주님이 나를 띠띠우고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이끌림 바 가는 그런 삶을 살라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그렇게 두 팔 벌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계획이 없어 보이고 나태해 보이고 게을러 보일 수 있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내 일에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지만 그 일들을 통해 주어지는 결과는 주님이 이루시는 일이라는 것. 그러니 그저 나는 주님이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신 것처럼 너는 나를 따르라. 그 하나에만 충성을 다하면 된다는 겁니다. 온 힘을 다해 두 팔을 벌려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것. 그렇게 되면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주님께서 뜻하신 그 일들 하나하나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그것은 우리 인생의 가장 유익한 일들로 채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잠언 3장 6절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오늘 본문이 주는 메시지와 동일한 하나님의 뜻을 담은 말씀입니다. 여기 범사로 된 그 히브리 원어는 콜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콜은 범사라고 우리가 번역되어 있지만 전적으로 모든 것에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달리 얘기하면 너는 전적으로 그를 인정하라. 너는 모든 것에서 그를 인정하라.
내 삶의 전반에 걸쳐 그분을 인정하라. 그러면 그분이 인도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모시고 주님께 의탁하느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신앙인이라고 스스로 나는 믿음이 좋다 여기는 저희들마저도 이 이야기에 자유롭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어떤 사람은 자식 문제만큼은, 또 어떤 사람은 부부의 문제만큼은, 또 어떤 사람은 사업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님 뜻이 아니라 내 뜻을 이루려고 하죠. 우리 각자를 되돌아보면 적어도 나는 이것만큼은 양보 못하는 분야가 어찌 보면 하나둘씩은 갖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전적으로 내가 하나님 다 인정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지만 하나님 요것만큼은 제 뜻대로 해볼게요. 그러나 성경은 주님은 우리에게 전적으로 모든 분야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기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당신에게 다루어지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끌고 가려고 하면 어떻게 보면 내 뜻을 쉽게 이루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 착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잠시 잠깐 보인다 하더라도, 잠시 잠깐 화려해 보이고 뭔가 이룬 것 같이 보인다 하더라도 그러한 삶은 반드시 후유증이 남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주님께 이끌려 산다면 정말 시공을 초월해서 그분의 뜻을 이루는 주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그 삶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해야 될 것은 오늘 이 하루도 내가 맞닥뜨리는 모든 상황들, 마주하게 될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께 두 팔을 벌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 일하시도록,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도록 나의 모든 것을, 나의 모든 권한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기도함으로 모든 상황에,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께 집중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한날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마다 주님이라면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 그것을 고민하고 또 기도하고 주시는 대로 선택하는, 그래서 정말 내 뜻과는 전혀 다르다 할지라도 그런 선택을 이루어 사는 이 한날, 그 인생이 되어서 정말 후회가 남지 않는 이 하루의 한날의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시고 그 뜻이 이루어짐에 우리는 더할 나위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